어, 오늘은 지난주 금요일에 봤던 사 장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이후부터 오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모두 마음속에 꿈꾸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누군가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고 힘들 때 내 손을 잡아주는 그런 공동체 말이죠. 특히 교회라는 공동체는 세상과는 다른 진정한 사랑과 신뢰가 흐르는 곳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떨까요? 때로는 교회에서 상처받고 외로움이 있습니다. 분명히 교회는 사랑을 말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사랑을 온전히 경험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의 모습은 우리에게 하나의 꿈을 다시 보여줍니다. 사도행전 사 장 후반부를 보면 믿는 사람들이 모든 것을 나누며 어, 하나의 마음이 되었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내 것이 없었고 서로를 향한 사랑이 넘쳤습니다. 그들의 나눔 가운데에는 단순한 물질의 나눔이 아니라 진심과 신뢰가 깃든 생명의 나눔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아름다운 장면 뒤에는 우리를 숙연하게 만드는 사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공동체를 속이고 숨, 거짓, 거짓을 숨긴 것입니다. 그들의 행위는 공동체를 깊은 충격과 두려움으로 몰아넣었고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얼마나 거룩하게 여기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바나바는 사랑과 정직으로 공동체를 세웠지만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거짓으로 공동체를 위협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두 사람의 선택을 통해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공동체가 무엇으로 이루어야 하는지를 함께 고민해 보려 합니다. 초대교회는 그 당시 유대 사회 안에서 여러 가지 외부적, 내부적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다는 이유로 핍박을 받았고 경제적으로는 궁핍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사회적 신분이나 경제적 상황을 보면 오히려 공동체가 깨지기 쉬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아니, 삼십이 절부터 정반대의 모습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삼십이 절 전반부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관계가 단순히 친한 수준을 넘어서 영적 결속을 이룬 상태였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신앙 안에서 마음과 뜻이, 뜻이 완전히 하나가 되었던 것입니다. 서로 다른 출신과 배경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의 차이를 뛰어넘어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십이 절 후반부를 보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 공동체, 초대교회 공동체가 얼마나 철저한 사랑과 신뢰로 묶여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강한 사적 소유 개념을 가지고 있던 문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자기 소유를 주장하지 않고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것을 내어주는 문화로 이렇게 자리매김했습니다. 이것은 강요가 아니라 제도가 아니라 자발적이고 진심 어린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특히 사도들은 큰 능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했고 모든 사람 위에 큰 은혜가 임했습니다. 이 은혜는 단순히 마음으로만 머물지 않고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떤 이들은 밭이나 집을 팔아서 그 대금을 가져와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고 사도들은 그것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초대교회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 중요한 본질을 가르쳐줍니다. 첫째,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그 계명을, 계명을 어, 행동으로 증명했습니다. 그들은 필요한 사람을 위해 자신의 것을 내어놓을 줄 알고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형제 자매를 사랑했습니다. 둘째, 진실한 공동체는 정직을 기반으로 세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초대교회는 거짓이나 꾸밈이 없는 있는 모습 그대로를 서로를 받아주고 나누어 주었습니다. 누군가는 많이 내놓고 누군가는 적게 내놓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안에 비교가 아니라 꾸, 꾸미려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공동체는 온전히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사랑과 정직, 이 두 가지는 초대교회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한 두 개의 기둥이었습니다.
이들은 건물이나 제도 위에 교회, 제도 위에 교회를 세운 것이 아니라 사랑과 진실이라는, 사랑과 정직이라는 이 보이지 않는 터 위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교회는 이 본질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형식은 남았지만 사랑은 식어가고 나눔은 계산이 앞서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나눔과 사랑은 바로 오늘 우리에게 살아있는 도전이 됩니다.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사랑과 나눔은 공동체를 하나로 묶어주었습니다. 누구 하나 소외됨이 없었고 필요한 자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도왔습니다. 바로 이 분위기 속에서 한 사람이 두드러졌습니다. 그는 바로 바나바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는 키프로스 섬, 구레, 구브로 섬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섬은 키프로스 섬입니다. 키프로스 섬 출신의 레위인으로서 본명은 요셉이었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공동체는 그의 성품을 보고 바나바, 즉 위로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그 별명은 단순한 별칭이 아니라 그의 삶과 인격을 드러내는 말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밭을 팔아서 얻은 전 재산을 숨김없이 사도들의 발 앞에 가져왔습니다. 사도들의 발 앞에 놓았다는 표현은 단순한 전달을 넘어서 바나바가 자신의 소유권과 통제권을 완전히 내려놓았음을 의미합니다. 그는 헌신을 통해서 어떤 명예도 보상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오직 공동체를 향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진실한 경외심이었습니다. 바나바의 이 진심 어린 행동은 공동체 안에 깊은 감동을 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행동을 통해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바나바는 공동체를 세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것을 내어주며 다른 이들에게 생명을 주었고 공동체 안에 신뢰와 기쁨을 퍼뜨렸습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분위기 한편에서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입니다. 이들 부부도 밭을 팔았습니다. 그들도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다른 생각이 잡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재산의 일부를 숨긴 뒤에 마치 전부를 드리는 것처럼 꾸몄습니다. 이 부분은 단순히 돈을 아끼자고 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바나바가 받은 존경을 그리고 칭찬을 탐내면서 자신도 비-, 비슷한 명성을 얻고자 했습니다. 그 명성을 얻기 위해 선택한 방법은 거짓과 위선이었습니다. 아나니아가 먼저 헌금을 가져왔을 때 성령께서 사도 베드로에게 이 거짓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아나니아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묻습니다. 오 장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여기서 우리는 사건의 본질을 명확히 보게 됩니다. 아나니아의 죄는 헌금을 적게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속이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함을 포기했고 사람들의 눈을 더욱 의식했습니다. 결국 아나니아는 베드로 앞에서 쓰러져 죽습니다. 세 시간이 지나서 아무것도 모른 채 자신의 남편이 죽은지도 모른 채 삽비라 역시 같은 질문을 이어받고 거짓을 이어갑니다. 그녀도 똑같이 심판을 받습니다. 이 일로 인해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모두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다고 성경 오 장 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요, 초대교회 공동체에 깊은 경고를 던졌습니다. 공동체를 세우는 것은 화려한 외적 헌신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한 마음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보다 마음을 보십니다. 사람들 앞에 인정받으려는 거짓된 열심은 공동체를 무너뜨리지만 사랑과 정직으로 행하는 것은 공동체를 살린다는 것입니다. 바나바는 진실한 헌신으로 공동체를 살리는 사람이었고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거짓된 헌신으로 공동체를 병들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부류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존재하는 선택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도 때로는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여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습니다. 겉모습은 경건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자신의 명예를, 자기의 유익을 바랄 때가 많죠.
하나님은 그런 외적인 신앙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바나바와 같은 사람, 사랑과 정직으로 공동체를 세우고 있는가? 아니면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겉모습만 남은 헌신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묻고 계십니다. 우리는 종종 교회를 이야기할 때 외적인 성장 지표를 먼저 떠올리곤 합니다. 출석 인원, 건물의 크기, 헌금액, 운영하는 사역의 규모 등 이 모든 것이 교회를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를 바라볼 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이나 숫자가 아니라 그 공동체 안에 흐르고 있는 사랑과 정직에 달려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초대교회는 부유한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사회적으로 약자였고 핍박받는 소수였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초대교회는 무력하고 초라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진짜 공동체였습니다. 서로를 사랑했고 자신을 숨기지도 않았고 진실하게 나누었고 필요한 자를 외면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결과 초대교회는 외적인 위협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단단한 공동체로 자라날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과 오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사 장 삼십이 절의 말씀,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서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라는 이 말씀. 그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움켜쥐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부족하면 자연스럽게 채워주었고 자기 필요보다 형제자매의 필요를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 나눔은 강요가 아니라 사랑에서 나온 것이었고 그 헌신은 계산이 아니라 기쁨에서 흘러나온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한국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교회는 어떻습니까? 사랑을 말하지만 때로는 조건을 따질 때가 있습니다. 나눔을 말하지만 손익을 계산합니다. 정직을 말하지만 때로는 체면과 명예를 숨깁니다. 성, 명예를 위해 숨깁니다. 교회의 외형은 커졌지만 공동체의 진정성은 점점 약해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는 바나바처럼 살기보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여 체면과 자존심을 지키려고 할 때가 있진 않나요?
하나님보다 사람들을 더 두려워하고 진실, 진실한 나눔보다 보여주기 위한 헌신을 선택할 때가 있죠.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프로그램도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진실하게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우리의 교회는 다음과 같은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가장 중심이 돼야 합니다. 모든 사역, 모든 모임, 모든 봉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의 헌신은 사람의 인정만을 구하게 되고 헌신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둘째, 서로에 대한 신뢰와 정직이 공동체를 지켜야 합니다. 작은 거짓도 공동체를 병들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형제자매 앞에서 숨김없이 솔직하게 솔직할 때 공동체는 비로소 깊은 사랑과 신뢰로 묶이게 됩니다. 셋째, 외형적 성공이 아니라 마음의 진실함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교회의 힘은 숫자나 규모가 아니라 공동체 안에 깃든 성령의 역사에 있습니다. 성령께서 일하시는 교회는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의 진실함을 통해 드러납니다. 바나바처럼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헌신하는 사람이 많아질 때 하나님은 그 공동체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러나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사람을 의식하고 거짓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교회를 거룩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나는 어떠한 교회를 세워가고 있는가? 나는 바나바처럼 사랑과 정직을 따라가고 있는가? 아니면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겉모습으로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않는가? 사랑과 정직, 이 두 가지가 오늘날 교회를 세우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는 언제나 사랑과 정직 위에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깨닫는 것은 교회의 진정한 힘은 눈에 보이는 것들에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교회는 사랑과 정직이라는 보이지 않는 기초 위에 세워질 때 비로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바나바는 사랑과 정직으로 공동체를 세웠습니다. 그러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거짓, 거짓과 위선으로 공동체를 병들게 했습니다. 이 두 부류는 단지 초대교회에만 있던 사람들이 아닙니다. 바로 바로 우리 우리에게 우리에게도 선택지가 놓여져 있습니다. 내가 세우고 있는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입니까? 나의 작은 선택 하나, 나의 작은 태도 하나가 공동체를 살릴 수도 있고 공동체를 아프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바나바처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숨김없이 사람 앞에서도 진실하게 사랑으로 섬기고 정직으로 세워 나가는 것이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어쩌면 그런 삶은 사람들에게도 큰 주목을 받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진실한 마음을 기뻐하시며 그 교회, 그 위에 교회를 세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보여주기를 위한 신앙이 아니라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거짓을 품지 말고 숨기지 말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교회는 사랑이 식을 때 무너지고 정직이 사라질 때 깨어집니다. 그러나 사랑이 살아있고 정직이 살아 숨쉬는 공동체는 어떠한 풍랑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붙드시고 사용하십니다. 믿음의 공동체는 사랑과 정직 위에 세워집니다. 우리 모두가, 저와 여러분이 그 터 위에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건강한 교회, 백운호수 교회를 이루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과 정직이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 가운데 넘쳐 흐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과 정직을 통해 우리 교회를 세우고 다른 사람을 세우고 정말 우리 모두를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